1시간 정도 더 걸릴 것 같아요.
저 그 붕어빵 쓴 햄스터.
아, 네네. 아, 네네.
네.
디자인 만들었다 선생님.
네. 아, 귀엽다. <laughs> 네.
아니, 너무 귀여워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맞아요. 하이브 때부터. 조졌네, 진짜. 아, 개짱나.
왜?
아, 뭔가 있어. 뭔가 있어. 정국이 존나 웃겨. 먼저 보여줘.
오.
오. 누군데? 잠깐만. 누군데?
내 것 중에 있어.
오.
왜 던지는데요?
아니, 던진 거 아니야. 던진 거 아니야. 진정해, 진정해. 던진 거 아니야.
깜짝이야, 이 사람. 이거 자르겠네,
혹시 그럼 나 이거 정국이? 미친. 그럼 난 석진이 나와야 돼. 그럼 혹시 이거 나 정국이?
자, 너 왜 이렇게 딱 맞아?
이분 이거 두 개로 건데? 어, 맞아.
위아래로 이거 해서.
어.
미친 보관이야.
이게 제일 궁금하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짜 별로 괜찮아.
나쁘잖아. 근데 석진이 아니야.
약간 정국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자르겠다, 야, 이거 자르겠다, 야, 이거 자르겠다.
야, 우리 영상 안 올라오겠는데? 아, 정국이 어디 갔는데?
야, 우리 영상 안 올라오겠다, 야.
야, 정국이 어디 갔는데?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어떻게 저기서 정국이가 나오지?
막시무스.
내가 노린 건 아니지만.
안 돼.
호석이는 어떻게 구하지?
그니까, 나, 근데,
이거 좀 치워보세요. 슬슬 두 번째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뭐야? 또 팔 거 있어?
네. 님 생일이요. <laughs> 님 생일이요. 님 생일이요.
감사합니다.
열어봐.
약간 세로로. 아, 미친 것 같아.
개 귀엽지?
아, 완전 귀여워.
이거 다론이가 그린 거야.
아, 진짜? 대박. 하긴.
생일 선물입니다.
버튼이 없어서 지금. 설마 그거 아니겠지? 내가 갖고 싶다 했던 거? 그거 존나 1년 전에 얘기했던 것 같아. 자, 보세요. 아, 설마 그 남친이 러시아?
어.
아, 그치.
나 근데 이거 한 번도 그거를 해본 적이 없어.
나도. 아니, 내가 원래 이거 어제
짜잔.
짜잔. 제일 갖고 싶었던 겁니다.
짜잔. 1년 전부터 노래를 불렀던. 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생일 축하합니다.
네, 딱.
아, 네. 존나 어이없는 건 줄 알아? 내 생일 축하받아 정국이 존나 행복해.
<laughs> 일단 이거 있어서 너무 행복해.
개어이 없네. 나 제주도에서 먹은 거밖에 없어. 아, 내 거 솔직히 살짝 안 보이는데?
아, 그러면 내가 안 보여. 아니, 나 이 광경이 너무 웃겨. 누가 예절샷을 이렇게 찍어요?
야무지게 먹었다 우리 진짜.
아, 나 진짜 개웃겨.
다 먹고 야, 요새 트렌드래 이래 예절샷.
미쳤다.
우리가 만들어내자.
짠, 이렇게 블루레이 소개를 못한 것 같아서 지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인화 사진 아마 7개가 들어있을 거예요.
이렇게 남준이, 석진이, 윤기. 윤기 이쁘다. 윤기 진짜 이쁘다. 이렇게 윤기. 와, 호석이. 와, 진짜 이뻐. 와, 와, 대박. 네, 이렇게 지민이, 태영이, 정국이. <laughs> 귀여워. 별 표정 아닌데 너무 귀여워. 아, 이렇게 인화 사진 있고 블루레이 CD 이렇게 3개가 들어있고 아까 못 봤던 포토북을 한번 봐볼게요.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이렇게 홀로그램이 한 명씩 다 있어요. 너무 이쁘다. 아, 이거 호석이 진짜 이쁘다. 아, 너무 이뻐. 아, 이거 석진이도. 대박. 너무 이쁘다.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소우주 때 진짜 이쁘다. 너무 천사 같아. 대취타도 있어. 와, 이거 옷이 진짜 대박이었는데. 이렇게 단체샷이랑 앵콜 때. 너무 이뻤어. 이렇게, 지민이 너무 이뻐. 이렇게 연습 리허설 사진도 있고. 아, 이거 정국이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 버터. 이렇게 치킨 누들스. 와우. 와우. <laughs> 사과머리 석진이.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게 아마 DVD 랜덤 포카였을 거예요. 저 착장이. 이렇게 마지막까지. 귀여워. 아, 이거 지민이 진짜 이쁘다. 지민이 너무 귀엽죠? 이렇게 블루레이는 구성품이 되게 간단해가지고 포토북도 얇고 제가 지금 어디 보자. 와, 이거 오랜만에 꺼낸다. 이렇게 있는데 정국이는 넣어주고 이게 호석이를 너무 갖고 싶은데 지금 교환을 구할지 아니면 호석이를 따로 살지 고민 중입니다. 아, 근데 너무 이뻐서 아, 난 못 보내겠다. 안 되겠다. 하, 그러면은 호석이를 구하면 4개인데 이 두 개는 DVD를 2개 더 사야 되나? 어쨌든 그거는 나중에 제가 생각을 해봐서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블레깡은 이렇게 너무 이뻐. 와, 와, 진짜 이쁘다. 와, 이거 못 보내겠다. 안 되겠다. 그냥 호석이를 하나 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블레깡. 와, 대박이다 진짜. 안녕.